실제로 체감되는 전기세가 이게 네.
네. 전기세가 이번 달에 28만 원 나왔어요.
이번 달에 28만 원?
네, 2월 달에.
이 큰 장비를 저기 돌리시는데,
돌리는 게, 예. 이걸 안 하고 여기 이거를 8개 돌렸는데 전기 요거 노란 거.
아, 이거 8개,
네네. 8개를 돌리니까 250에서 280만 원 사이가 나왔어요. 1월 맑게 따야 되는데 천혜향이 1월 10일께 땄어요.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했냐면 천혜향을 그냥 따서 그냥 갖다 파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거를 마케팅을 구독 마케팅 같이
<laughs>
화분을
여기 만감류 이렇게 동참하신 분들 많습니까?
한 6사람 있어요.
6분 정도?
네.
제가 언제부터 했죠?
우리는 20년에 시작을 했고 우리보다 먼저 하신 분이 한 서너 분 계셨어요. 한 5, 6년 전에.
5, 6년 전에.
네. 그 양반들은 이제 시범사업이 아니라 자부담으로. 네.
예산은 뭘로 유명하죠?
사과요.
사과,
네, 사과, 쪽파. 이 동네는 쪽파.
쪽파.
수박도 많이 하고.
근데 여기서도 만감류를 하신다니까.
근데 이제 저는 자신이 있었던 게, 말 생각해보니까 우리 지열을 하고 있는데 바지를 하면서 지열 사업을 했어요.
네네.
뭐냐면 이게 파이프를 땅이 표면, 지구 표면에서 7.5m를 파이프를 박아요.
인근에 이제 발전소가 있나 아니면은 뭐 소각장이 있나, 그래서 폐열을 이용해서 온수를 데펴서 그렇게 난방을 하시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는 오로지 지열이구만요.
네. 네. 네, 저는 지열 하나만 쓰고요. 추울 때 경유 썼을 때는 한 1,000만 원 정도 나와요.
1,000만 원?
네, 먼저 농장에서 했을 때 그 정도 경유 2개가 들어갔어요. 겨울 추운 그 계절만 1,000만 원을 쓰고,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그 헤어드라이 개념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온풍기를 8개를 놓고 했는데 250만 원에서 280만 원 사이가 나왔어요.
있는 거죠. 추운 계절만 전기 추운 달에 한 달에.
전기세가 추운 달에. 네. 그다음에 한 달에 그 정점이 소안에서 대한 그 서울 있는 그 시절 그때가 제일 많이 있었고, 250에서 280 사이가 나오니까 아, 8개 했는데 이것도 아니다.
네네.
너무 아까워. 그래 알게 된 게 천부 지열을 이용한 냉난방 7.5m짜리 두 개를 한 세트를 해서 두 세트가 들어갔는데 400평이 커버가 됐어요.
시설이 어떻게 되죠? 평형이?
지금 한 500평 돼요. 네, 그 교육장이 한 40평 있고 양액실이 한 25평 되고, 이제 저온저장고니 뭐 그런 거 다 넣어놨고 시설 다 되어 있고.
500평. 지금
여기 한 조, 저쪽에 한 조.
저 왼쪽에 한 조, 그 다음에 여기 한 조.
예, 예, 이쪽에 한 조.
실제로 체감되는 전기세가 이게, 네,
네. 전기세가 이번 달에 28만 원 나왔어요.
이번 달 28만 원?
네, 2월 달에.
이 큰 장비를 저기 돌리시는데
돌리는데, 예. 이걸 안 하고, 여기 이거를 8개 돌렸는데, 전기. 요거, 노란 거. 8개를 돌리니까 250에서 280만 원 사이가 나왔어요. 그거를 2012년부터 2015년까지 썼어요.
사계절 내내 전기세는 동일하시겠네요.
네, 1년, 거의,
전기세 말고는 나가는 게 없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근데 그러면은 죄다 이거 하셔야 되겠는데요, 진짜.
근데 초기 투자가 많이 들어가서 보조 사업이 아니니까 자부담을 하는 사람이 농민들은 어려워요.
아,
파이프가 아까 보여드릴 때 이거 있잖아요.
네.
이게 7.5m 들어가 있어요. 제가 여기 왜 열었느냐면 이게 저 안에 보면 물이 좀 보여요. 근데 여기는 시원하죠?
네.
여기 조금 더 후듯해요. 저 밑에는. 여기는 시원한데 조금 더 밑에를 들어가면 여기서 공기가 돌아서 이제 빨려나가서 여기서 해갖고 히트펌프를 거쳐서 여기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요. 물로 해갖고. 그러면 열교환기 있어요. 여기가. 열교환기를 통해 지하를 들어가면서 저를 뿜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일단은 제일 좋은 게 미세먼지 정화시설 시스템 있지요. 전기 에너지 절감이 되지요. 사람이 여기서 일을 해도 가스 같은 거 그런 냄새 안 나지요.
이게 그럼 지금 두 군데 박혀 있겠네요.
네 가운데.
몇 군데? 두 개, 네 개.
하나, 둘, 셋, 네 개. 예, 예.
파이프가 이렇게 네 개.
이렇게 했고, 그게 열교환기를 통해서 이게 이제 열을 데펴주는 거, 그걸 통해서 따뜻하게 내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. 52%, 52%.
17도 52%.
그래서 이제 이걸 집에서도 보는데, 예.
아, 집에서도 PPM이
예. 이게 이제 4개가 있거든요, 여기에. 1번 안 떴네, 저기가. 1번 안 뜨고, 121, 172, 117. 쾌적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뭐 이런 게 나와요. 네.
500평 정도 커버할 수 있다.
커버 가능하고. 예, 예.
커버가 나고 연중 17도, 18도.
연중 땅속에서 나오는 거는 14도, 15도인데 여름에는 이제 더워지잖아요. 그러면 저 토출구 바람 나오는데 아까 보셨죠?
네네.
거기에서 이제 23도.
23도.
밖에 막 더울 때 하우스 안에는 45도까지 올라가잖아요. 근데 그게 23도에서 28도 사이가 왔다 갔다.
항상
아, 그럼 겨울에는 아까 그 온도.
그렇고 17도 정도.
네. 네. 그리고 지금 보면 26도 정도 돼요.
굉장히 쾌적하네요.
온도가. 예, 예. 이거는 이제 바지를 할 때, 예, 여기서 왔었어요.
바지를 할 때.
여기서. 그래서 이 양반이, 예, 예.
예, 일스토리. 아, 예, 예.
그때만 해도 한참 젊었는데 이제. <laughs> 맞아요.
이런 그 상황을 예측하고 왔었거든요.
네. 예.
이제 전화를 드렸죠.
예. 예.
근데 이렇게, 자.
이거가 아니고 이걸로 돼서 미안해요. <laughs>
<laughs> 이게 지금 양액시설이고요.
네. 제가 검정 거 씌워놓은 건 산통이에요.
산?
예, 질산. 저기다가 해서 희석해서 pH를 맞춰줘요.
네네.
이것도 다 혼자 하니까 내가 대장이잖아요. <laughs> 여기서.
토경은 지금 그 물 관리를 어떻게 하십니까?
네.
뭐 점적호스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지금 아니 저기 점적호수가 아니고,
네. 똑똑똑 떨어지게.
예, 아니요.
아, 그 스프링클러?
이거 뭐라 그래요? 네, 스프링클러 형식으로. 네.
양액은 따로 이렇게 같이
따로 선을 하나 따로 해서 화분에 들어가는 양액으로 다시 해서 주고, 저기는 땅에는 토경은 이제 심을 때 줬잖아요. 퇴비도 주고 규산도 주고 뭐 소석해도 생석해도 다 그런 거 했고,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고, 또 다른 비료 같은 거 위에다 설설설 좀 주고, 유기농 비료 같은 거.
뭐 화학비료는 어떻게 하십니까, 지금?
화학 비료는 토경은 안 쓰고, 저거 액비는 여기 있어요.
네네.
요렇게 맞춰서 1.1 맞춰서 비료를 만들어서 다들 비슷하게 써요.
음, 음, 음.